오늘 말씀은 잠언 15장 16절부터 33절, 제목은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재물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영적인 존재라고 하더라도 육적인 생활을 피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물질이 삶의 우선순위가 되지는 않아야 하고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서도 안 됩니다. 만약 물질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거나 우상이 되면 그 삶은 결국 공허함으로 끝나고 맙니다. 그것을 명확하게 증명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16절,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산이 적은 것과 부함을 선택하라고 하면 당연히 부함을 선택하겠죠. 그리고 그런 삶을 위해 달려갈 것입니다. 그런데 부함에 번뇌가 따르더라도 부함을 선택할 것이냐? 입니다. 당연히 세상은 선택할 겁니다. 지혜롭지 못한 자들도 그러하고 믿음이 없는 자들까지도 그러하겠죠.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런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10억 원이 생긴다면 감옥에 1년 갈 수 있겠는가? 고등학생은 55%, 중학생은 39%, 초등학생은 21%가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물질을 위해서라면 감옥까지도 가겠다는 거죠. 이런 사람이라면 부함에 번뇌가 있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러나 놓치지 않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번뇌라는 것이 단순히 머리가 아픈 정도의 고민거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사람이 부하려고만 한다면 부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거기에 수반되는 수많은 잘못들도 합리화시킬 것이고 말입니다.
부함엔 종점이 없기 때문에 끝도 없는 부를 향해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달릴 겁니다. 이런 인생을 향해 야고보 사도가 경고한 말씀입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번뇌가 좀 있으면 어떠냐? 잘 사는데. 잘못이 좀 있으면 어떠냐? 떵떵거리고 살 수 있는데. 이런 생각은 결국엔 사망이라는 종착점에 이르게 됩니다. 물질이 생애의 우선순위에 있는 사람은 이 결론을 맞이하기 전엔 절대로 깨달을 수가 없을 겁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이 복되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의 삶도 자녀들과 배우자를 향해서도 돈 많이 벌라는 말을 먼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적게 벌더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의 우선순위를 가르쳐야 하죠. 요즘 젊은이들의 결혼이 늦어지거나 하지 않는 이유 중 물질적 요소가 크게 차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우선순위에 들지 않음을 증명하는 듯 합니다. 17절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젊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어느 정도 살아보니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죠. 현대인들의 삶을 무너뜨리는 가장 무서운 요소 중 하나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도 한순간에 죽음으로 내몰 수 있을 만큼 잔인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약을 챙겨 먹더라도 스트레스가 가해지면 백약이 무효임을 과학적 실험들을 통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서로 미워하면서 사는 것이 좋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마음에서 얻은 물질적 부요함이 참이라고 할 수 있겠냔 말입니다. 살찐 소를 먹으며 최고급 아파트에 직원을 고용할 정도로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스트레스가 가득한 삶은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가 있겠습니까? 솔로몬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최고의 지혜로 정략 결혼을 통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땅을 차지했습니다. 누리고 싶은 모든 것들을 누릴 정도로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략 결혼을 통해 얻은 여인들이 자신이 미워하는 우상숭배를 통해 나라를 몰락해 했던 것을 막을 수가 있었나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법으로 얻은 것으로 인해 한때는 성공이라고 생각했겠지만 결국엔 부끄러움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다는 사실을 모르진 않겠죠. 최고의 영광과 최악의 나락을 경험했던 솔로몬. 그래서 그가 기록한 잠언의 말씀을 경히 여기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24절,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지혜는 사람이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식은 사람의 노력으로 가능하지만 지혜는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는다고 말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지혜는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임한다는 것이죠. 그 지혜 속에 가장 중요한 생명의 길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것은 세상 지식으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엔 생명이 있고 땅으로 향하는 세상엔 스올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사탄이 시험을 했죠. 그 시험의 핵심은 땅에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땅에 있는 최고의 것들로 미혹했지만 그것의 결론은 스올, 곧 죽음과 실패였습니다. 이러함에도 사람은 이런 유혹에 넘어갑니다. 10억 원을 위해 감옥에 갈 정도로 말입니다. 믿음 생활을 잠시 미루더라도 물질의 부함을 위해 달려가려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무리 많은 경험이 필요하더라도 감옥의 경험만큼은 필요하지 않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감옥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 스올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31절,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솔로몬이 아무리 지혜를 강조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강조하더라도 들을 수 있는 귀가 없다면 헛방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들을 귀가 있는 자가 복되다 라고 하신 말씀도 그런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사람들과 얘기를 하다 보면 기가 막힐 때가 있죠. 그럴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왜 말을 못 알아듣는데 지금 내 말을 듣고 있긴 하냐? 등등 말입니다. 말을 알아듣지 못하면 속이 터지는 것 같습니다. 생명의 말씀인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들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들을 귀가 있어 생명의 말씀을 받는 자에게만 해당합니다. 솔로몬은 그런 사람을 지혜로운 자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듣고 아멘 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분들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믿고 주의 가르침에 아멘하며 살아가는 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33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지혜의 훈계에 순종하는 자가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자들에게 존귀의 길잡이인 겸손한 삶이 수반되는 줄도 믿습니다. 당연히 이런 사람은 인정받는 삶을 살 것이며 참된 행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러하여 땅의 생활조차도 기름지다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